따라라라라라라라. 외국인 빼고 팀보 다 있네. Hi. 얘들아, 사람이 인사를 하면 혹시 받아줄 수 없겠니? 정말 차가운 녀석들이네.
아씨, 아나 있어야 한다니까.
그래, 그렇대. 진야타야, 안아 좀 해.
말을 안 들어.
그니까.
아나 아무나 빨리 해라. 아나 없으면 못 돌린다 이거.
맞다.
아씨, 아, 존나 안 돼.
아, 그니까.
따김이 다 부셨어.
나이스. 개구, 개구. 들어가자, 들어가자, 얘들아. 따개비 다 부숴간다.
아, 힐 딸려서 못 들어간다 이거 탱이.
존나 힐하는 중. 내가 문제가 아니. 나 천오백 힐 했어.
빨리 이 분, 네.
저쪽보다 힐을 많이 했어. 뭔 말한?
이 분 버렸어 또. 아, 진짜.
아, 난 처음에 아무도 얘기 안 해주길래 다 벙어린 줄 알았더니.
라인 개피, 라인 원, 라인 원, 라인 원.
오케이, 나이스, 나이스.
심해원, 심해원, 심해원. 심해원, 심해, 심해원. 이거, 이거 비트 먼저, 비트 먼저 찍어, 비트 먼저.
비트 찍으라고?
비트 먼저 해야 돼.
오케이. 존나 힐러 둘이서 버티는 중.
망치 있겠다. 망치 조심하고. 망치 있다.
오케이.
망치 있어. 망치 조심해. 망치 있어.
존나 필. 나이스.
공 맞지 말고. 심해 온다 이제.
야, 젠야타 움직여. 너 이러면 윈스턴이 화낼 텐데. 위에서 내려오면서 망치 찍을 가능성 농후. 오, 나이스.
한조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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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조원.
오케이, 나이스. 따라, 따라가는 중. 오케이, 내가 너 뒤에 무는 거 못, 못, 못 물게 했어. 나 화물 존나 밀고 있어, 지금.
라인 혼자, 라인 혼자, 라인 혼자.
오케이, 죽여버리자, 죽여버리자. 망치, 망치. 심해 필, 심해 필. 나이스.
아이고. 야, 라인하르트 힐 밴.
아, 안 풀린다 진짜. 씨.
괜찮아. 잘 풀릴 수 있을 거야.
아가리 그냥.
오케이.
너나 아가리.
오케이. 누가 아가리 할 거야? 이속 걸어줄게. 어, 제대로 노리보자! 야, 제대로 들어갔지?
야타부터 야타부터.
야, 야타부터 그렇지. 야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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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리퍼, 리퍼, 리퍼 좀, 리퍼 좀, 리퍼 좀.
세 마리 땄어 얘들아. 세 마리 땄다.
오케이, 우린 다 따였다. Good, good. 일단 존나 물고 있어.
화물 터치하고 화물 화물 터치해 얘들아.
오케이, 화물 터치했어.
화물 터치.
내가 했어, 내가 했어. 지금 최고로 열심히 잘해주는 중. 야, 뽕까지 받았어. 이건 좀 아니야. 오케이. 까비. 까비. 나 삼 킬 했는데 마지막 한타 때 그거 못 밀더라. 근데 한타 때 삼 킬 했으면은 그럼 그 판 내내 넌 이 킬을 했다는 거야? 너 지금 오 킬이니까? 그거 하나로 유세 떠는 거 조금 별로일지도?
음.
<laughs> 근데 잘하긴 했지 마지막에. 야, 비꼬지 마. 안 하라 했는데. 어? 아나 늦게 해가지고.
야타 뒤지고요. 야타 혼자서 뒤지겠죠. 오른쪽에 있는 걸 케어도 안 하죠.
저거 야타 아니고 정크렛 아니야?
야타 자- 야타 뒤지고요. 그렇지. 케어 안 하지. 그렇지. 뻔히 뒤질 줄 알았다.
나이스. 어, 여기 위도우 있어.
알려줘도 씨발 케어를 못하는데.
<laughs> 왜 싸? 쟤들끼리 왜 싸우는 거야? <laughs> 꼰대특 나왔다, 꼰대특.
야 빨리 게임 끝내자 그냥. 겁나기 싫다 이 판.
그냥 님 몇 살 되셨어요? 왜 이렇게 수준이 낮아요?
뭐라는지 안 들려. 마이크 좀 키워 병신아.
너 몇 살 되셨냐고. 시작.
마이크 세 배로 키워.
도망가.
그니까 크게 드세요.
어머! No!
수고하지 않았다, 얘들아. <laughs> 아니, 근데 밴 박으렴. <laughs> 아니, 근데 게임은 내가 안, 내가 제대로 안 한 것 같은데 왜 둘이 싸워? <laughs> 인사가 쏘아올린 작은 공. 아니, 그러니까 인게임에서 사만 누르고 마우스 C 누른 다음에 감정 표현 인사하기만 눌러도 캐릭터가 알아서 반갑다, 반가워, 안녕하시오 이 지랄 다 해주는데 그거 하나가 어려워서 지들 시비 털리고 기분 안 좋을 때만 아가리를 털고 동방예의지국에서 인사 좀 해주면 뭐가 덧나? 게임 에티켓은 우리가 만들어가는 건데 어쩌면 그렇게 지들 하고 싶은 말, 지들이 원하는 것만 요구할 줄 알고 이, 이 문화 달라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